안녕하세요. 배우 김동영입니다. 이번에는 남사당 놀이라고 해서요. 중요 무형문화재 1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1964년도인가요? 우리나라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 남사당 놀이인데요. 남사당 놀이 중에 주인공인 박첨지입니다. 그동안 그 본체를 깎고 마무리 사포질하는 작업이거든요. 대장정의 <laughs> 시간을 걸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질은 오동나무고요. 오동나무 결에 따라서 칼질하는 것도 쉽지는 않다는 것을 이번에 하면서 좀 느끼게 됐습니다. 사포질을 하고 난 다음에 또 그 본드 칠을 해서 외벽에 나무들을 좀 튼튼하게 해서 좀 견고성 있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포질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굵은 사포로 사포질을 먼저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되게 고운 사포로 사포질을 좀 해줘야 돼요. 이 오동나무가 이 사포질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털처럼 일어나거든요. 이 털 일어나는 거를 갖다가 다 마모를 시켜줘야 됩니다. 맨질맨질하게. 이후에는 제가 먼저 본드 칠을 좀 해놨거든요. 아교, 1차적으로 아교로 발랐어요. 아교로 바르고 나면은 약간의 마르고 나면은 이 표면이 거칠거칠한데 까칠까칠한 부분을 사포로, 고운 사포로 사포질을 해주고 난 다음에 다시 본드 칠을 해줍니다. 이 작업은 이 안에 보면은 공간이 있어요. 다 가운데로 갈라타고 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무거움을 없애기 위해서 가운데 속을 파냈어요. 이 머리도 보면은 여기 붙인 자국이 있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안에 다 파내고 안에다 또 심지를 누워서 철사 심을 넣어서 이렇게 흔들거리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표면에 곱게 사포질한 다음에 여기에 208이라는 본드를 칠해 보겠습니다. 살짝 타가지고요, 표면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칠하고 난 다음에 붓자국이 생기거든요. 붓자국이 생기는 거를 갖다가 손으로 매끄럽게 이렇게 표면을 갖다가 칠해주세요. 그러면 붓자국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면서 마르면서 골고루 마르게 됩니다. 이거는 박첨지입니다. 박첨지. 이번에는 꼭두각시 인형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작업은 다 해놨는데 지금은 이제 마무리 작업, 사포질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아교를 두 번을 발랐어요. 이 오동나무 재질이 굉장히 나무가 물러요. 물르다 보니까 인형 조정을 할 때 이렇게 부딪히고 하는 장면인데, 그럴 때마다 이런 것들 그 오동나무 쑥쑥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껌이라고 해야 되나요? 주물러서 붙이는 건데, 그걸로 해서 이렇게 표면을 좀 강하게 하면서 가벼워요. 이 재질이 되게 가벼워요. 가볍게 했고, 그 다음에 이 입술이 움직이는 건데요. 이 입술은, 이 본체는 오동나무지만 이거는 은행나무예요. 은행나무는 가벼우면서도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왜 써냐면은 고무줄을 이렇게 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말하는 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구멍이 두 개 있습니다. 이 구멍 어떤 구멍이냐면은 이 입술이 아래턱이 입술과 아래턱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고무줄을 달아서 이렇게 잡아 당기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사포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운 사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영감 어디 갔어?